반갑습니다. 용프로입니다. 금일 두산에너빌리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분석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좀 부탁드리면서 두산에너빌리티 차트 보시면 97,400원 찍고 나서 조정이 좀 나왔습니다. 현재 자, 요 라인을 따라서 계속 움직이고 있는 가운데 지지를 좀 받고 있는 상황이죠. 따라서 지금 지지 받고 올라와서 이 저항대를 넘어간다라고 하면요, 계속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반면에 이 지지 라인을 이탈해버리면요, 하락세가 좀 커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어느 방향성에 포커스를 맞출지에 대해서는 잠시 뒤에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그에 따라서 신규 매수가, 추가 매수가, 목표가, 이슈에 대해서도 잠시 뒤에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저한테 가장 많은 질문을 해주시는 게 뭐냐면요, 저점 매수를 들어가고 싶은데 어떻게 들어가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런 질문을 많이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주로 쓰는 지표가요, OBV와 RSI입니다. 이 두 지표를 활용했을 시에는요, 저점 매수를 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 그 확률을 90%까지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이 지표에 대해서 잠시 뒤에 설명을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수익을 위해서 지금 이벤트를 하나 진행 중에 있는데 보시다시피 소통방을 하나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소통방 무료 참여가 가능하고요. 이 소통방에서는 첫 번째, 이렇게 하루에 한두 종목 무료 단타 종목 제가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1월 2일 같은 경우는 강남 제비스코 추천드려서 수익 내고 나왔고요. 그 다음에 30일 날은 원익, 그 다음에 29일 휴림로봇, 26일 남선알미늄, 24일 비츠로넥스텍, 23일 ICH 뭐 등등등 해서 계속 연속적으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하루에 한두 종목 무료 단타 종목 받아가세요. 이게 한 달이 지나고 1년이 지나면 수익률이 어마어마하게 쌓입니다. 꼭 받아가시길 부탁드리고요. 자, 단타 종목은 단타 종목대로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는 거고, 제가 또 다른 이벤트를 하나 진행 중에 있는데, 이런 다들 투자금으로 100만원 정도 가지고 계실 겁니다. 이 100만원 가지고 제가 1억 만들기 프로젝트 4기 진행할 거고요. 1, 2, 3기는 벌써 달성이 끝났습니다. 따라서 1억 만들기 프로젝트는 제가 무료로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혹시 또 무료 참여를 좀 원하시는 분께서는 상단의 전화번호로 1 말고요, 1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제가 초대장을 드릴 거기 때문에 빠른 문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소통방에서는 각종 뉴스, 찌라시, 보고서 실시간으로 제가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그냥 편안하게 무료로 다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중장기적 관점에서 제가 히든주도 이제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이 히든주 올해 상반기까지 쭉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2차전지와 그 다음에 자, 반도체 수혜를 동시에 받는 종목이기 때문에 바닥 다지고 나서 이제 올라오는 시점입니다. 이거 빨리 잡으셔야 돼요. 까딱하면 날아갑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히든주 제가 소통방에서 무료로 추천드리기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자, 문자로도 무료로 추천드릴 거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다음에 히든주 꼭 받아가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간상 소통방 참여가 좀 어려우신 분들이 계세요. 근데 수익은 또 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에게 제가 드릴 게 있습니다. 바로 조건 검색식입니다. 그럼 바쁘시잖아요. 1번부터 7번까지요. 딱 수식만 걸어 놓으세요. 그리고 필터링 돼서 나온 종목 위주로 편안하게 매매만 하세요. 그리고 편안하게 수익만 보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 조건 검색식도 제가 무료로 공개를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받아가시면 되고요. 정리를 좀 해드리자고 하면요. 소통방 무료 참여 가능합니다. 하루에 한두 종목 무료 종목 단타 종목 추천드릴 거고요. 히든주 무료로 추천드릴 거고 조건 검색식 무료로 공개할 겁니다. 자, 여기까지는 다 여러분들 상단의 전화번호로 1, 자, 숫자 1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1억 만들기 프로젝트는 말 그대로 1억이라고 보내시면 됩니다. 전체 다 원하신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시면 되고요. 여기까지만 원한다 1, 1억 만들기 프로젝트만 원한다 1억, 이렇게 각각 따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수익이 좀 급하신 분께서는요, 빠른 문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슈부터 좀 살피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요, 두산 에너빌리티가 야월 해상 풍력과 약 5,750억 원 규모의 영광 야월 해상풍력 발전단지 EPC 공급 계약을 30일 체결했습니다. 그래서 104메가와트급 발전단지가 조성될 예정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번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독자 개발한 8메가와트급 해상풍력 발전기는요, 13기가 처음으로 공급되는 시점이고요. 이 발전기는 2022년 국내 기술로 개발되어서 UL로부터 국제 인증을 취득했으며 유럽 국가 대비 풍속이 느린 한국 환경에 맞춰 설계가 됐습니다. 자, 따라서 이러한 부분이 계속 주가 상승을 이끌 가능성을 이제 보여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아까 차트상 보셨듯이요, 요 라인대를 현재 움직이고 있는 상황인데, 자, 여기서 반등해서 올라가면요, 이 저항대를 넘어가면 계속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반면에 반대로 이 부분부터 이 부분까지 조정을 받았던 케이스에 대해서 살펴보면요, 자, 이때 당시에 AI에 대한 고평가 이슈가 불거지면서 증시를 무너뜨렸습니다. 동방 그래서 무너진 케이스인데 이슈가 다시 지금 불거지고 있어요. 따라서 지지라인을 이탈했을 때 하락세가 좀 있을 가능성도 염두를 좀 해두셔야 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요, 원전 관련주들은 내년 상반기까지, 올해 상반기까지 쭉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유는요, 이 저점부터 고점까지 올라온 케이스를 살펴보면은 일단은 트럼프가 먼저 불을 지폈습니다. 대통령에 당선이 되고 난 후에 본격적으로 AI를 육성하기 시작했고 AI 데이터 센터를 엄청나게 많이 증축을 하면서, 자, AI 데이터 센터 자체가 전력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소모를 하기 때문에 이 전력을 다 공급할 수 있는 건 역시나 원전밖에 없다. 따라서 이 원전을 2050년까지 계속 가동하겠다라는 행정명령에 서명을 하면서 뜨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SMR 쪽이 뜨기 시작한 이유는 뭐냐면요, AI 데이터 센터 자체가 엄청나게 많이 증축이 많이 되기 때문에 대형 원전 몇 개만으로는 사실 다 공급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그 원자력을 조그맣게 만들어서 각 데이터 센터에 갖다 붙이는 거죠. 바로 공급할 수 있게끔. 그래서 이슈가 지금 다 남아있기 때문에 조정이 나오더라도 약한 조정 이후에 반등, 그리고 나서 내년 상반기, 올해 상반기까지 쭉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거, 저점 매수를 어떻게 들어갈 수 있을까? 제가 OBV와 RSI 이 두 가지 지표를 사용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두 가지 지표 다, 자, 주가에 선행하는 지표입니다. 따라서 OBV가 주황색, 자, 보라색이 차트인데 통상적으로 어떨 때 매수를 해야 되냐면요, 이렇게 주황색이 보라색 위로 이격을 막 벌려나갈 때, 요때 이제 매수를 들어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요때 매수를 들어가는 게 가장 좋아요. 근데 OBV만 보는 게 아니라 RSI도 같이 보셔야 되는데 RSI가 60에서 70 배리어 안에 들어와야 돼요. 그래서 우상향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우상향으로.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서 우상향으로 들어왔고 여기서 우상향으로 들어왔죠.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서 우상향으로 들어왔을 때 막 과매수 구간으로 넘어갈 때가 가장 좋아요. 이 모습이 가장 매력적인 형상입니다. 그래서 요쯤에서 강력 제가 추천을 드려서 여기서 이제 70 배리어를 막 찍었을 때 요때 이제 매도를 했습니다. 이렇게, 자, 수익 낸 케이스. 자, 그리고 나서 쭉 이제 계속 이 배리어 안에 못 들어왔어요. 그러다가 요 안에서 들어왔죠. 그리고 나서 이격을 싹 벌렸습니다. 요때 강력하게 제가 또 추천을 드려서 일단은 여기서 70배를 딱 찍었기 때문에 청산. 자, 이런 식으로 계속 수익을 드렸던 부분이에요. 그래서 OBV와 RSI를 활용하면요, 저점 매수를 들어갈 수 있는 확률, 가능성을 90% 이상까지 올릴 수 있고요. 단기, 스윙, 중장기 상관없이 기간별 상관없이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 이렇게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두 지표를 꼭 활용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구간 그러면 보시면요, 지금 붙어있는 상태잖아요. 매수가 불가입니다. 그리고 이 배리어 안에 들어오지도 않았기 때문에 불가해요. 언제 매수를 해야 되냐? 받치고 올라갈 때 이 저항대를 넘어설 때쯤이면 제가 말씀드린 요 형상이 만들어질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신규 매수가는요, 자, 8만원 선에서 제가 좀 추천을 드린 바이고요. 여기서 반등해서 올라가면 일단 전고점까지 볼 겁니다. 목표가는 97,400원 선까지. 만약에 조정이 나왔다, 이 라인대까지 내려갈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6만원대까지. 이전에 매수 매도 공방전이 많이 벌어졌던 구간입니다. 그래서 추가 매수가는 6만원 선에서 제가 추정을 좀 해드린 바이고요. 그럼 평단가가 6만원 8천원 선에서 만들어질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평단가부터 전고점까지 이 목표가까지 수익 관점에서 봤을 때 수익률이 그래도 꽤 나오는 구간이기 때문에 일단 이 수익률을 노리고 들어갈 거고요. 이 말은 즉슨 처음부터 비중을 많이 실어 들어가지 마시고 분할 매수 관점에서 접근을 하셔야 된다는 거. 조정이 나올 때마다 추가 매수를 통해서 단가를 낮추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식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지정해드린 신규 매수가, 추가 매수가, 목표가에 따라서 매매만 잘 하시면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확률을 높일 수 있다는 거를 말씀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간략하게 전략을 짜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전 말씀드린 그 이벤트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릴까 합니다. 앞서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소통방을 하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소통방에서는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매매 신호 드리고 있고요. 뉴스, 찌라시, 보고서, 각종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가 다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 참여가 가능합니다. 따라서 여러분께서는요, 부담 갖지 마시고 소통방 들어오셔서 각종 정보 다 받아가세요. 받아가시고서 여러분들은 수익만 내시면 됩니다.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요, 딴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수익 잘 내는 거, 그거 하나면 됩니다. 자, 그리고 뿐만 아니라 소통방에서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정보도 드리지만 히든주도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올해 하반기 그리고 내년 상반기까지 해서 무섭게 치고 올라갈 특급 히든주 제가 발굴해냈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반도체가 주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중반기 넘어가서 2차전지, 전기차 관련주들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내년 상반기까지 그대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반도체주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건가? 아니면 2차전지 관련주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건가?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반도체와 2차전지의 수혜를 동시에 받는 종목, 그 종목을 제가 여러분께 추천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 종목 보시다시피 재료, 실적, 저평가 이 3박자가 고루 갖춘 그런 종목이고요. 그래서 현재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에 납품을 하고 있고, 외국인 기관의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 연기금, 사모펀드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연기금, 사모펀드가 들어온다는 건요, 중장기적으로 계속 상승을 이어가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 국내 유일 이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요. 또한 이 기술력에 전 세계적으로 지금 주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왜 저평가냐? 차트를 보시면요, 보시다시피 이 고점부터 시작해서 저점까지 줄곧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지구간 잡고 이 저항대를 넘어가면서 장대 양봉 보이면서 급등하긴 했지만 여기 저항대에 부딪혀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바닥 다지고 나서 다시 한번 박스권에서 계속 장기간 움직이고 있다가 최근에 상단 부근을 넘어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뜨기 직전이에요. 최소 이 정도 사이즈의 상승 길이 내지는 최대 이 정도 이상의 상승 길이의 그 추가 상승이 나와줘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뜨기 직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빨리 잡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혹여 조금이라도 늦으면 여러분 이 종목 못 잡기 때문에 빨리 서두르셔야 합니다. 저 용프로 추천주를 드리는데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안정적인 재무제표여야 하고요. 두 번째, 지속적인 매집이 들어가야 됩니다. 세 번째, 차트상 바닥에 있거나 혹은 지지구간에서 막 반등한 기업들. 네 번째, 재료상 미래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특출한 기업들. 이러한 조건들을 다 갖춰야 제가 여러분께 추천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제가 드리는 종목 굉장히 안정적이면서도 무섭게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기에 지금 뜨기 직전에 여러분들 빨리 잡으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께 좀 전에 말씀드린 조건 검색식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자라고 하면, 첫 번째, 가격입니다. 전일 종가해서 1,000원에서 30만원 사이의 종목 위주로 필터링 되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는요, 사실 플러스 알파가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요, 증시 상황이 좋을 때는 30만원 이상짜리도 굉장히 잘 가기 때문에 요거는 여러분들이 조건 검색식에 수정을 하면서 계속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1,000원 이하는 동전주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따라서 자, 1,000원 이상이면서 30만원 아니면 그 이상까지 종목도 괜찮다. 시가 갭상승이라고 해서요, 전일 종가 대비해서 3% 뛴 종목들이 있습니다. 막판에 3% 뛴 종목들은요, 그 다음날 초에 갭으로 뛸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리고 장중 등락률, 현재가 상승률이요, 5% 뛴 종목들이 있습니다. 4%까지는 밀릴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5%까지는요, 이미 힘이 실린 상태이기 때문에 10%에서 20% 이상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는 종목들입니다. 그 다음에 거래대금입니다. 당일 누적. <clears throat> 자, 100억 이상의 종목들. 장 초반이면요, 30억에서 50억 정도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거래대금도 받쳐줘야 되고요. 그리고 거래량 급증한 종목들, 당일 거래량 20일 평균으로 해서 3배 이상 된 종목들, 그리고 고점 돌파한 기업들. 자, 현재가가 20일 매물대를 돌파한 기업들입니다. 즉, 하락에서 상승으로 돌아서면서 21선을 막 넘어간, 즉 상승추세 전환한 기업들입니다. 그 다음에 이격도 과열 방지라고 해서 5일선 이격도가 120% 이하인 기업들입니다. 관심은 받았대 너무 과한 관심을 받지 않는 종목들 위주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조건 검색식 보시다시피 제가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넣어놓고서 자, 검색을 누르면 종목이 나옵니다. 근데 이거는요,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작성을 하셔갖고 수식을 넣으셔갖고 검색 누르면 종목이 나오겠죠? 그러면 그 종목 위주로 여러분들이 들어가시면 됩니다. 스타일대로 들어가시면 돼요. 하지만 자, 이 조건 검색식을 이 조건식의 범위 지정하는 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거는요, 제가 말씀드린 소통방에서 다 교육을 시켜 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소통방 들어오셔서 아까 말씀드린 각종 정보 플러스 히든주 플러스 조건 검색식 범위 지정까지 다 받아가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다 드렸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첫 번째는요, 소통방 무료 참여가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두 번째, 히든주, 특급 히든주 무료로 드릴 건데, 이 히든주는 소통방에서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문자로도 제가 드릴 겁니다. 세 번째, 자, 조건 검색식 무료로 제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소통방에서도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문자로도 드릴 겁니다. 이 세 가지를 여러분들 다 받아가시려면요, 무료입니다. 다시 한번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로 1 하나만 딱 보내주세요. 바로 제가 여러분들 말씀드린 부분 무료로 다 진행을 할 거니까 다 받아가셔갖고 여러분들 빠른 수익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종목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요, 여러분 그동안에 손실 때문에 많이 힘드셨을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저를 만난 것 자체가요, 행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에 대한 믿음만 딱 가지고 계신다라고 하면 제가 수익으로 보답을 드릴 거니까 잘 따라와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이 저한테 주실 거는요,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종목 살펴봤고요. 다음 종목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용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